자, 오늘은 우리가 사용하는 향수 샤넬 넘버 파이브, 그리고 이건 구찌. 이건 샤넬 매장, 화장품 매장 가서 산 거고,
로얄로 이건 넘버 파이브 로우.
음, 음, 이거는 구찌 매장 가서 그 뭐지?
이름이 뭐야? 메모리 뒷누도 구찌 매장 가서 산 거.
응, 그 신발 살 때 같이 산 거잖아.
어.
음, 근데 이거 향이 되게 좋아. 이거 샤넬은 너무 좀 평범해, 이제는. 이거는 되게 좋아.
이거?
나 오히려 구찌 훨씬 좋아.
어, 난 이거 되게 좋은데? 약간 파우더 향?
향, 자, 뿌려봐, 한번.
이거?
살짝 뿌려봐. 손목에다 뿌려봐.
응? 무슨 많이 맡아본 향인데?
그러니까 되게 되게 일반화된 향.
와.
뭔가 되게 대중적인 향이 돼버렸어.
음, 음.
너무 유명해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나한테 줘.
음?
아니, 아니, 아니야. 봐야 보여줘야지. 어. 아유요. 음. 이게 훨씬 더 독특하고 개, 개성 있는 향. 이게 너무 좋아. 이거 진짜 향수는 정말 오래 쓰는 것 같아. 내가 향수 원래 안 써, 잘. 너 잘 쓰냐?
아니, 나 진짜 안 써서.
나 이거 몇 년 됐냐? 이 년 됐나? 이 년 돼서 막 뿌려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쓴 거야.
어, 그 정도 됐고.
어.
음.
<laughs> 이거는, 이거는 그냥, 그냥 뿌린 거.
우리는 허브오일을 발라서 향수 잘 안 발라.
맞다. 다음에 그것도 언박싱 하자.
허브오일.
유스트, 유스트 사면 언박싱 해야 되겠다.
어, 어.
오늘은 향수편.
내 건 안 갖고 왔어.
이거는 자라에서 산 가방. 이게 약간 그 따라한 거.
가브리엘 만수르?
응, 맞아. 아주 저렴하게 구입했습니다. 아주 편해요.
자랑만한 게 없어. 트렌디한 거.
그렇지. Fast trend, fast 뭐지? Fast, 응, fast fashion.
패스트 패션?
어쩌면 그게 좋은 것 같아. 오늘은 끝.